열정적인 노력을 지금부터 소상공인 박대박에서 함께 만나보시죠.
아이디어 하나가 세상을 바꾼다. 세상을 바꾸는 놀라운 아이디어의 힘. 기발하고 참신한 아이디어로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한 소상공인을 소개합니다. 오순도순 모여 즐겁게 식사를 하는 가족들. 젓가락질을 막 배워 먹는 것보다 버리는 것이 더 많은 아이는 입 주변이며 상이며 음식물을 잔뜩 떨어뜨려 상은 물론 바닥까지 지저분해지기 일쑤인데, 다 먹은 빈 그릇을 치우고 온갖 음식물이 떨어진 식탁을 깨끗한 행주로 닦아보지만 금방 얼룩덜룩 물들어 더러워진 행주. 행주는 설거지를 마치고 싱크대 곳곳에 묻은 물기를 닦아낼 때도, 식기와 식재료가 놓인 선반을 닦아낼 때도 다양하게 쓰인다. 하지만 다양한 곳에 쓰이지만 행주의 위생관리는 소홀하기만 한데, 청결한 주부들은 깨끗한 행주 사용을 위해 세제를 사용해 얼룩을 지우거나 끓는 물에 삶아 건조시켜 사용하는데, 하지만 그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새 것처럼 새하얀 행주를 기대하기란 어렵기만 한데. 지금 만나볼 발명품은요, 집에서 살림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눈이 번쩍, 귀가 번쩍할 아이디어 발명품입니다. 바로 집안에 행주 있으시죠? 조금만 사용하면 얼룩덜룩해지는 행주가 물만 있으면 새하얗게 변신을 한다고 합니다. 아니, 과연 어떻게 변신이 가능한지 굉장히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저희와 함께 만나보실게요. 아니, 혹시 깔끔 행주 발명가 맞으신가요?
어, 저는 아닙니다.
아니, 어디 계세요?
어, 발명가, 어, 저기 계시네요.
발명가님. 네. 아, 저쪽에요. 따라오세요. 비밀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세제 없이도 물로만 얼룩덜룩 더러운 때가 한 번에 빠지는 신기한 깔끔 행주 발명가 안갑선 씨.
백 퍼센트 나무에서 추출한 아, 천연 섬유로 만든 깔끔 행주입니다. 아, 저희는 이 마무리인 봉합사까지도 천연 섬유를 사용을 했는데요. 아, 이 섬유 조직에는 어, 천연의 그 미세한 모공 내지는 기공이 어, 돼 있어 가지고 어, 자연적인 그 삼투압 현상을 일으킵니다. 따라서 일반 오염물질 같은 경우는 물만 대면 아, 제거가 되고요. 그런 기능 때문에 항균이나 탈취 기능이 저절로 나오는 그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에, 천연물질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피부에도 좋고요. 어, 유아는 물론 여성용, 어, 미용 타월, 게다가 이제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마음 놓고 사용해도 되는, 어, 천연물질, 에, 발명품입니다.
잘 닦이지 않는 기름때는 물론이고 각종 오물까지 깨끗이 닦이는 깔끔이 행주. 설명 들으셨어요? 바로 이 깔끔이 행주가요. 세제 없이도 끓는 물에 삶지 않아도 정말 새하얀 행주로 그리고 깨끗한 행주로 변신을 한다고 하는데, 아니 발명가님, 저 같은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건가요?
예, 아무나 뭐 똑같은 효능을 볼 수 있으니까 한번 직접 해보세요.
들으셨죠? 아무나 가능하대요. 아무나 가능하니까 저도 한번 해볼게요. 일단 행주니까 물을 적셔야겠죠. 물을 적시고, 오, 너무나 쉽게 일단 행주에 물이 들어갔고요. 여기에 자, 짜잔, 고추기름, 그 찐득찐득하다는 고추기름, 그리고 우리 집에서 사용하는 이 간장. 자, 아니 이렇게 많이 묻은 이 행주가 과연 깨끗하게 빨릴 수 있을지. 오. 일단 이렇게 먼저 오염물질이 없어지는 거 보셨죠? 그리고 물에 싹싹 비벼 빠는 우리의 리포터. 아니 세상에나 행주가 감쪽같이 새하얗게 변신했네요.
아니, 이렇게 행주가
행주가 정말 아까 그 더러운 간장과 고추기름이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뽀송뽀송하게 깨끗하게 세척된 모습 보이시죠? 아니 이제 정말 주방에서 오염물질 때문에, 아니 냄새 때문에 혹시 걱정하셨던 분들 계신다면 정말 이 깔끔 행주로 깨끗하게 변신하는 우리 주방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사용해보세요. 너무나 간편하고 쉬운데요? 음, 좋다. 힘들어 빨아 사용한 행주, 얼룩이 쉽게 지지 않는 행주. 하지만 물만 있으면 새 것처럼 반짝반짝 변신이 가능한 기발한 발명품이네요.
깔끔히 행주 화이팅!
세 번째 아이디어 상품 깔끔이 행주, 전문가에게 제대로 평가해보자.
과거에 낡은 러닝 셔츠로 행주를 만들었었죠. 요즘은 다양한 행주가 나오고 설거지 기계까지 있어서 설거지가 많이 쉬워졌는데요. 때가 쉽게 씻기는 행주까지 나왔네요. 아이디어의 신선함은 이십 점 만점에 십칠 점 드립니다. 깨끗한 새 행주를 꺼내도 며칠만 지나면 남에게 보이기 민망할 정도죠. 심지어 설거지하기 전에 비누로 행주부터 빨아야 하는 경우도 많죠. 행주가 세균의 온상이 되기 십상인데요. 이 제품이라면 위생에도 좋겠네요. 실생활 활용도는 이십 점 만점에 십팔 점 드립니다. 시중에는 좋은 기능을 가진 많은 종류의 행주가 나와 있는데요. 행주를 항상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는 제품으로서 입소문을 타기 쉬운 제품이라 경쟁력이 높아 보이네요. 시장 경쟁력은 이십 점 만점에 십팔 점 드립니다. 일반 가정 외에도 특히 독신자들이 좋아할 만한 제품이네요. 입소문 마케팅 전략을 잘 활용하면 좋을 것입니다. 매출 성취도는 사십 점 만점에 삼십이 점 드립니다.
전문가가 평가한 깔끔이 행주 총 팔십오 점.